봄을 맞이하는 꽃과 나무들. 한옥의 전경. 자막 오래된 미래 만산고택. 경북 봉화군에 위치한 만산고택에 아침이 밝아옵니다. 개문 만복래. 문을 열어놓으면 모든 복이 들어온다 해서 할아버지는 대문을 활짝 열어놓습니다. 나뭇가지에 앉은 새는 아침을 기다리고 할아버지는 빗자루로 마당을 씁니다. 만산 강용 사대손 강백기 칠십일 세. 만산고택의 전체 모습을 보여줍니다. 백삼십육 년을 고스란히 간직한 공간. 소슬대문과 대문과 이어진 긴 행랑채를 지나 크고 작은 항아리가 놓인 너른 마당에 들어서면 곳곳에 머문 안주인의 손길. 기둥에는 호미가 걸려있고 지붕 아래에는 만산이라고 쓰인 현판이 있습니다. 사랑채에서는 바깥 주인이 예를 다해 손님을 맞이합니다.
열심히요.
아이고, 반가운 분들이 오셨네.
아야. 오랜만입니다.
예, 어서 어서 오세요. 들어간 마을이 공원 나가자면 창표이고,
그렇죠. 장, 그 옛날 장마당 이래가 창피요.
어, 이거 많이 나와.
마루에 앉아 이야기 나누는 세 사람. 평온에서 더 아름다운 일상.
덕분에 우리가 이거
안주인이 내온 다과상에는 꽃차와 한과가 정갈하게 놓여 있습니다.
자, 숯불향이 참.
아,
와서 저희 집이 이제 공간도 넓고 하니까 같이 오면은 뭐 다가도 하고 더 마음을 주고받을 거 이런 사람 있으면은 밤새 술도 한잔 마시면서 세상사 얘기도 하고.
마당 한켠에 있는 작은 문을 지나면 손님을 위한 별채, 칠류헌이 있습니다. 마루 및 섬돌마다 가지런히 놓인 고무신들은 주인 내외의 각별한 배려입니다. 처마에는 풍경이 바람 따라 흔들리고 기둥에는 오랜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별채는 언제고 편히 머물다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숨어있듯 자리한 안채는 벽에 시래기를 널어 말리면서 그윽한 삶의 향기로 가득합니다. 손자의 손을 잡고 마당을 가로지르는 할아버지.
뛰어놀고 뒹굴고 흙도 만져보고 이러한 친환경적이 있어 나누니까 아이들하고 적성이 맞으니까, 물론 할아버지 할머니도 보고 싶지만 그것보다는 이 주변 환경이 좋아서 안 가려고 울고불고 하는 것 같아요. 나무나 이런 야생화와 가까이 함으로써 인간성의 회복이랄까? 그러한 것이 도움이 되지 않나 이래 싶고, 과거에서 지혜와 경험과 토대를 삼아가지고 새로운 신지식을 부활시켜서 보다는 과학적인 발상이라든지 인간적인 면을 창출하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와지붕 뒤로 노을이 붉게 지고 있습니다. 자막, 옛집에서 과거를 만나고 미래를 엿보다.